오늘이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현충일 날은 국가 공휴일이라 노는 날이죠. 어렸을 때부터 현충일 날이 참 좋았어요. 노는 날이라서. <laughs> 근데 이제 뭐 놀으라고 사실 있는 건 아니었죠, 본래. 예. 그 순국 선열을 기리는 날인데, 우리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말로만 순국 선열을 기리는 날이라는 것만 들었지, 실제로 이 현충일 날에 뭔가를 학교에서도 한 적이 없고, 심지어 절에 와서도 제가 뭔가를 한 적이 없어요. 순국 선열이 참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은 아는데, 그것도 근래에서 알았지 옛날에는 잘 몰랐어요. 순국 선열이 정말 중요한지 어떤지. 순국 선열들은 정의를 위해서 나라를, 정의를 위해서 몸을 바친 자들이죠. 몸과 마음을 아끼지 않고 내 나라가 잘 되면 내 한 몸은 하나도 아깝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에 독립운동도 하고 또 의병을 일으켜서 또 이렇게 그 작은 힘이지만 보태고 그래 해서 나라를 지켰는데, 그것은 이제 어떤 정의를 위해 몸을 바치는 위법망구, 진리를 위해서 몸을 바치는, 법을 위해서 몸을 바치는 위법망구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무슨 뭐 철학적인 큰 뜻이 있어서 그렇게 한 분도 있겠지만, 그냥 사람이 정의감에 지하철에 누가 칠 것 같으면 얼른 가가지고 몸이 용수철처럼 튀어나가가지고 가서 자기도 모르게 무조건 반사처럼 구할 수 있는 그런 기질을 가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한참 생각해서 이것저것 생각해서 나서는 사람도 있고 그러죠. 어쨌든 가만히 있고 아무것도 안 하는 이런 사람들에 비하면 한참 고민하고 하든 아니면 바로 나가다 하든 정말 대단한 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기에 현재 우리 대한민국이 있고 우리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이제 이렇게 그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나라가 부패하고 국민들의 삶이, 서민들의 삶이 땅을 칠 정도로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이 들어요. 정의가 바로 서면 그런 나라들은 점점 발전할 수밖에 없고 나중에는 선진국 대열에 들 수밖에 없죠. 우리 전 세계에 그 독재자들의 나라가 반 이상이 넘어요. 굉장히 많습니다. 부정부패가 많은 나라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우리나라가 부정부패가 많다 하지만 우리나라가 경제서열로 보면 11위, 뭐 12위 막 이러잖아요. 뭐 부패지수로 하면 뭐 30몇 위, 40몇 위, 50몇 위까지 가기도 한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나라는 아직도 독재나 부정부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그나마 우리는 상위 그룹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대부분의 나라들은 스스로 정의를 세워서 정의를 일으키면 다 발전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독재자 밑에서 눈치 보고 뭐 이렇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저항하지 못하고 항거하지 못해서 그냥 이제 이렇게 어렵게 사는 그런 나라가 되고 있죠. 우리나라를 돌이켜 보면 우리나라가 부정부패가 많을수록 이상하게 역병도 더 많이 돌고 서민들의 삶이 처참했죠. 19세기 정조가 죽고 나서는 100년 동안 부정부패에 시달렸어요. 외척들의 세력, 또 대원군이 개혁하려고 했지만 개혁의 방향이 잘못되는 바람에 그 이후에 고종도 역시 나라를 일으키지 못하고 결국은 아무 저항도 못하고 농민들이 동학 조금 하다가 결국 일본에게 모든 것을 넘겨줬죠. 우리는 또 일제의 부정부패를 또 그대로 이어받아서 해방을 했지만 부정부패가 계속 이어졌어요. <laughs> 부정부패를 청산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하고 우리 4.3 사건이나 아니면 서북청년단 나와가지고 하는 거 뭐죠? 50년 전후로 해서 민간인 학살한 거 있잖아요. 그리고 보도연맹 있잖아요. 예. 보도연맹 그런 사건들이 가만 보면 일제를 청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본 경찰들이 그대로 이어져서 거기에 명단을 그대로 다 가지고 있고, 그래서 결국은 그때 민족 투사의 후손들까지 다 청산이 거꾸로 청산당했어요. <laughs> 청산 대상이 <laughs> 청산을 해야 될 그 친일 세력들이 청산된 게 아니라 그 세력들이 오히려 이렇게 그 정의를 주장했던 독립 세력 내지 좀 진보적인 세력들을 완전히 싸그리 수십만 명 다 학살을 해버렸죠. 자손까지 그냥 다 학살을 해버렸어요. 우리는 그런 역사 속에서는 정말 외국의 원조를 안 받고는 살 수 없는 60년대를 겪었죠. 50년대, 60년대 전쟁도 있었지만 그렇게 부정부패가 너무 심하니까 전쟁에서도 힘을 못 쓰고 또 전쟁도 이제 우리가 전쟁 협정하는데 우리가 빠졌잖아요. <laughs> 정전협정인데 대상국인 우리나라가 빠지고 미국하고 북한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정전협정을 해, 얼마나 부정부패가 심하면 나라가 힘이 하나도 없으니까 식민지 꼴이 돼버렸어요. 그 이후에 50년대는 전체적으로 그랬고 60년대 초반까지도 계속 그랬죠. 박정희 대통령께서 굉장히 이렇게 열의를 가지고 하셨지만 나중에는 결국 그 긴급조치 같은 독재로 더 이렇게 진짜 독재자가 돼버렸는데 그런 것도 국민들이 이렇게 적폐청산이 제대로 안 됐으니 국민들이 그러니 정권을 가진 사람은 욕심이 나고 그것이 결국은 더 큰 독재로 이어지게 됐죠. 다행히 이제 항거하는 국민들이 있어서 다행히 이제 그 데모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 데모에서 결국은 정권을 바꾸고 헌법까지 바꾸게 됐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제 그렇게 그 데모하는 대학생들이 없었다면 또 이 87년에 이렇게 전 국민들이 그렇게 거리로 나와가지고 농성하지 않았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됐을까? 좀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는 지금 정의로운 사람들의 그런 피를 먹고 정의로운 사람들의 피에 의지해서 그들이 세워놓은 나라에 호의호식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 현충일은 참 중요한 날이고 우리가 현충일 날에는 뭔가를 이렇게 의미를 새기고 역사를 다시 한번 우리 정의롭게 이 5,000년 역사 중에 정의롭게 살아온 분들을 한 분 한 분 조명을 해서 여기에서 이런 분은 이렇게 살았습니다. 저런 분은 저렇게 살았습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분에게 차를 올리면서 절을 올리고 제를 모시고 하는 것을 해야 될 텐데, 작년에도 이 말 한 것 같은데, 근데 <laughs> 올해도 못하고 까먹고 있다가 <laughs> 이제 6월 6일 날 되면 아침 되면 이 생각이 막 나는 거예요. 좀 절이 안정이 되고 그러면 우리 그 역사 찾기를 새로 해서 정말 나라를 정의를 실천했던 그런 분들을 한 분 한 분 조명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의외로 이렇게 북한 같은 데는 그게 잘 이루어졌는 모양이에요. 북한은 이제 해방 후에 친일 세력을 거의 제거를 하고, 그리고 독립운동을 했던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우대를 해주고, 그리고 그 후손들도 아파트 하나씩 다 사주고, 이렇게 정부에서 굉장히 그런 보훈들을 굉장히 잘 해주는 모양이에요. 그렇지만 독재가 연이어지는 바람에 역시 이제 그런 일제 청산은 잘했다 하더라도 또 독립운동한 이제 유가족들을 잘 우대해줬다 하더라도 독재가 심하면 부정부패가 있을 수밖에 없고 국민들은 수동적이 될 수밖에 없어서 나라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본받을 점은 그거는 잘했다라고 라는 평이 있더라고요. 오늘 이제 계주의 비유, 화석유품에 보면 계주의 500제자 수기품에도 계주의 비유가 이렇게 있는데요. 친구 집에 갔다가 놀러 갔다가 이 친구가 알게 모르게, 아니 모르게 그냥 이제 자기가 바쁘다고 주머니 속에다 금은보화를, 다이아몬드를 엄청 세상에서 제일 큰 다이아몬드를 넣어줬는 모양이에요. 그걸 모르고 거지 노릇을 계속 하고 다니다가 친구 집에 다시 돌아오죠. 그러고는 알게 돼요. 이것은 무엇을 뜻할까? 우리는 이제 그 거지랑 비슷하죠. 굉장히 부자임에도 부자인지 모르고 스스로 거지 노릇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부처님께서 은유적으로 비유를 하신 거예요. 우리는 정말 부자인가?
비유가 아주 현실적이죠. 이렇게 값나가는 보석을 주머니에다 넣어줬어. 찾기만 하면 이렇게 어디 더듬다다가 만나기라도 했으면, <laughs> 보기라도 했으면 있었을 텐데 그런 생각을 전혀 못했죠. 이렇게 사람은 가만 보면 가만히 있으면 부자가 되는 게 아니더라고. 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곳곳을 찾아다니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하고 이 도전을 하고 해야지 돈도 벌고 뭐가 위도 올라가고 그러는 거지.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는 감도 안 떨어져요. 보면 입 벌리고 있는다고 감이 <laughs> 떨어지나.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죠. 이 거지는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하던 대로 배고프면 얻어먹고 또 다니다가 이제 좀 야외에서 자기도 하고 좋은 집 만나서 자기도 하고 어떤 걸 찾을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목욕이라도 했으면 좋은데 목욕도 안 했어. 빨래라도 했으면 <laughs> 빨래 옷 속에 있다는 걸 알 텐데 빨래조차 하지 않은 정말 게을러요. 가만 보면 우리가 너무 게으르게 살고 있지 않은가. 우리 하던 패턴대로 30대, 40대가 되면서 굳어진 그런 패턴대로 그대로만 살고 있지 않나. 진짜 보물은 나한테 가득한데 그것을 없다라고 모르고 있다라고 나는 그런 걸 몰라라고 모르고 있다라고 그냥 이렇게 치부하고 그냥 넘어가고 있지 않은가. 모른다고 하면 단가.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지? 이러면서 괴로운 일이 생기면 충격적인 일이나 죽거나 크게 다치거나 병들거나 그런 일 생기면 그때서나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지? 하면서 가슴이 서늘하니 그래서 밤잠을 못 이루고 막 그러는데 본래 우리는 이런 다이아몬드 같은 큰 부자, 그러니까 무한한 가능성이죠. 불성입니다. 불성. 우리 궁자의 비유나 아니면 화택의 비유처럼 우리 아버지는 그런 대빵이다. 정말 우리 아버지는 황제다. 황제의 아들인데 물불을 가리지 않고 뭐든지 할 수 있지 않나. 꿀릴 필요 없다 세상에. 뭐든 정진을 하더라도 잠 이까지 별게 아닌 게 나한테 잠 <laughs> 네가 뭔데? <laughs> 나를 그래. 먹을 것 같은 것도 우리가 먹는데 얼마나 이렇게 휩쓸립니까? 맛있는 걸 찾아다니고 못 먹으면 아, 배고파 이래가지고 배고픔이라는 게 도대체 뭐길래 별거 아닌 것이 이 자식들이 <laughs> 이거 나를 별게 아닌 게 나를 괴롭히네 하면서, 또 자존심 같은 거, 자존심 굉장히 상해하잖아요. 좀 무시받거나 뭐 잘 안 되거나 이렇게 뭐 누구보다 나보다 친구가 더 잘 되면 아이 자존심 상해 뭐 이러는데, 이 자존심이나 <laughs> 이런 별거 아닌 것이 나한테 이렇게 대들고 있네? 라면서 이것을 정말 하찮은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우리가 그걸 극복도 아니죠. 그냥 이렇게 상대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는 자존심에 좌우되고 또 이 재물이나 이런 물질에 좌우되고, 또 이성도 사실 별거 아니에요. 뭐 인연, 우리가 수십만 겁을 살아오는데 사랑하는 사람을 한두 명 만났어요. 좋은 사람을 한두 명 만났어요. 이쁘고 잘생긴 사람 어디 한두 명 만났어요. 아니, 별거 아닌데 저 마음속에 들어와가지고 아이 자식이 이걸 <laughs> 하면서 내치고 별로 끌려 다닐 필요 이렇게 없거든요. 그런데 다 누가 거짓말을 하든 누가 나를 이간을 하고 나를 뒤에서 음해를 하든 사실 그 애들 장난질이잖아요. 우리처럼 불법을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애들 장난질 하는 걸 가지고 같이 뒤둥글고 그거 가지고 좋다 나쁘다 이렇게 휩쓸리고 이러면 정말 아이 저질이지 사실. <laughs> 우리가 저질은 아니잖아. 우리 본래 불성 부처님의 자식이고 우리는 다 갖추고 있는데, 그냥 바람이 좀 불었으면 아 좀 찬바람이 불었으면 아 좋네, 더운 바람이 불면 아 좀 덥네, 이렇게만 하면 될 거 가지고 덥다고 호들갑이고 춥다고 호들갑이고 뭐 자존심이 좀 상하다고 호들갑 이래 되면 이게 바로 이제 거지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 가진 자의 여유를 우리는 누려야 되는데 부처님께서 그걸 일러주신 거죠. 우리는 가진 자다 라고 일러주신 겁니다. 시간이 어쩜 오늘은 좀 독송이 길어가지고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건대 정말 우리가 여기 제가 이런 사고를 하고 정의가 참 중요하다라는, 진리가 참 중요하다라는 사고를 한 것은 내 힘으로 했다고 하지 않아요. 다 이렇게 조상들이 넘겨주신 그런 말씀들, 혼들, 그런 호국선열들의 그런 정신이 있었기에 저도 그분들의 일부분을 좀 얻어서 나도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진리를 향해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안 하면 여러분들이라도 다 같이 해야 되지 않아요? 라고 해서 우리 순국선열들의 정신을 이어받는 현충일이 될 수 있도록 내년 아니면 후년이라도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